네, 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이지 박두환입니다. 음, 계속해서 동양적 기독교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오늘은 맹자에 대해서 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 이유는 음, 아무래도 이렇게 신학적 사고를 모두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너무나 다양하고 너무나 또 어, 사변적인 것도 좀 있고 이해하기가 좀 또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그런 이론들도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의 정서로, 어, 우리 고유의 정서로 한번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걸 계속하고 있는데, 음, 오늘은 맹자입니다. 맹자, 그, 다 아시죠? 어, 전국시대 사람이고요. 전국시대는 전쟁이 하루에도 뭐 몇 번씩 일어났던 그런 때죠. 어, 그 혼란하던 시대에 어, 산동성, 지금의 산동성 추성시에 태어났습니다. 원래 이름은 맹가였고 맹모삼천지교로 유명을 하죠. 어, 그렇게 맹자는 공자한테 직접 배우진 못했어요. 왜냐하면 시대의 어떤 그 긴 텀이 있었기 때문에 공자의 손자 자사라는 사람에게 배웁니다. 그리고 어, 양주, 나중에 살펴볼 사람인데 양주라는 사람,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묵자, 이런 사람들과는 경쟁 구도에 있었어요. 또 그래서 유가사상의 실천력과 정치력, 정치적 방식의 구도를 높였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clears throat> 맹자하면 단연 음, 성선, 그쵸? 사람의 본성은 선하다, 어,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어, 사단, 음, 어, 그러니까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유명하죠. 음, 윤리교과서나 도덕교과서에서도 어, 한 번씩은 보셨을 테고요. 그 외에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다섯 가지 법칙을 얘기했고요. 오륜이라는. 그 다음에 정치 방법론에 있어서는 왕도론을 외쳤고, 어, 그 백성과 함께 아, 동고동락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사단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어, 측은지심, 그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죠. 수오지심은 악한 것을 미워하는 마음이고, 사양지심은 어, 겸손히 양보를 할 줄 아는 마음이겠고요. 그 다음에 시비지심은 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그런 마음이겠어요.
이 사단에 대해서 맹자가 어, 얘기한 게 있는데 한번 말씀 읽어드릴게요. 어, 사람은 모두 남에게 차마 모질게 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선왕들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차마 남에게 모질게 하지 못하는 정치를 하였던 것이다. 음, 이처럼 차마 남에게 하-, 모질게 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차마 남에게 모질게 하지 못하는 정치를 한다면 천하를 다스리는 일은 손바닥 위에 물건을 움직이는 것처럼 쉬울 것이다. 그 싹을 확충시켜 나갈 수 있다면 그는 천하라도 능히 지킬 수 있고, 그것을 확충시켜 나가지 않는다면 자기 부모조차도 제대로 모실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 네 가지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단 마음인 말이겠죠. 어, 음, 나조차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남도 어떻게 하지 못하는데 나부터 그런 마음을 가져라 라는 마음인, 음, 그런 말이겠죠. 어, 이 사단에 대해서, 사탄 말고요, 사단에 대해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느냐, 그, 그 마음의 근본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성선이 되겠습니다. 어, 사람은 어, 맹자 진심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사람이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은 타고난 능력이고 생각하지 않아도 아는 것은 타고난 지능이다. 두세 살 난 어린아이는 누구나 어버이를 사랑할 줄 알고 커서는 윗사람을 공경할 줄 안다. 어, 어버이를 친애하는 것은 인이고 윗사람을 공경하는 것은 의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인과 의를 보편적으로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여기서 인과 의를 모든 사람들이 인과 의를 보편적으로 지니고 있다라고 보았던 게 굉장히 핵심 같아요. 어, 그런 마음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누구나 사랑할 줄 알고 공경할 줄 아는. 그렇게, 그래서 선하다라고, 그 선한 마음으로 그 사단을 발휘한다라는 말인데, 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기독교에서는 사람의 본성을 어떻게 보아야, 되, 보아야 될까요? 음, 인간의 원죄를 생각하면 그리스도가 아무리 그 죄성을 끊어버렸다 하더라도 끊어버리기 전 이야기잖아요. 그 아담의 후손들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성악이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보자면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기 전에 만들어졌죠.
어, 그랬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님을 닮도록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이거는 성선으로 보아야 옳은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선도 악도 초월해 계시는, 어, 표현의 한계는 있겠지만 그저 어, 그냥 순수 그 자체의 영역에 계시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거는, 어, 기본이겠지만 말입니다. 이게 드러났을 때 선이냐 악이냐라고 말을 한다면, 음, 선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쨌거나 맹자의 성선설은 모든 사람은 불인인지심, 그러니까 참지 못하는 마음인데 사람에 대해서 그 즉 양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 양심을, 어, 가지고서 측은지심과 수호지심과 사양지심과 시비지심을 발휘한다는 거죠. 맹자의 생각은 사람은 양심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 살게 되어 있다라고 믿었죠. 그래서 위태위태한 것을 볼 때마다 뭐 싸움이 나려고 하거나 뭐 어떤 사람이 위험하거나 뭐 이런 것을 볼 때마다 어, 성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단의 형태로 어, 마음의 속에서 무엇인가 불타오르듯이 올라와서 사람과 나라를 이롭고 평화롭게 만드는 역할을 맡아가지고 하늘이 준 자신의 본성을 발휘한다고. 그 발휘할 때 호연지기를, 그 용기를 발휘한다고요. 이렇게, 어, 선한 양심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라고 또 왕도론을 외치고 다녔죠. 어, 백성들하고 백성들을 먼저 생각하라고요. 양, 유명한 일화가 있죠. 어, 양회 왕이, 어, 이 맹선생을, 음, 초청을 해가지고 좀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 음, 어, 억지로 억지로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어, 선생께서 천리길을 멀다 않고 찾아주셨으니 장차 이 나라를 이롭게 할 방도를 가져오셨겠지요? 양혜왕이 그렇게 물어보니까 맹자가 이렇게 대답해요. 어? 아니, 왕께서는 어찌 이 이익을 말씀하십니까? 오직 인과 의가 있을 따름입니다. 만약 왕께서 어떻게 하면 내 나라에 이익이 될까? 이거를 생각하시면은 왕 밑에 있는 대부들도 마찬가지고요. 사, 그 대부들 밑에 있는 사인이나 서민들도 마찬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내 거 먼저 지킬까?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 위아래가 서로 다투어서 이익을 추구하게 되면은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오직 인과 의가 있을 따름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 말을 이렇게 점잖게 이렇게 표현은 돼 있지만 굉장히 따진 거죠. <laughs> 아, 그 양심을 따라서, 어, 그렇게 백성들도 다스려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양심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어, 구약에는, 어, 킬야라고 해서, 어, 콩팥이나 신장, 또 상징적으로는 마음, 이, 그러니까 이제 내적인 자아를 얘기했어요. 어, 대표적으로 한 보니까 찾아보니까 시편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육 편과 십칠 편에 각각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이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다, 뭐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십칠 편에서는, 어, 이렇게 써놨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나의 뜻과 양심을 단련하소서, 뭐 이런 식으로요. 또 신약에서는, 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쉬네이데시스라고 해서 공통된 지각, 도덕적 의식이라고요. 어, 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 율법이 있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근데 이방들의, 이방 민족들에게 전해졌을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그때 이제 로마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사이에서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어, 이방인은 율법이 없어도 양심을 따라 스스로에게 율법이 된다라고요. 어, 잠깐 딴 길로 새자면은 이 말씀을 딱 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율법, 규칙, 뭐 교회에서도 많이 얘기하지만 율법은 이스라엘 민족들 거고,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뭘까라고 했을 때, 어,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한국 교회, 또 그, 특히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일까 아닐까 <laughs> 그런 재밌는 상상도 좀 해봤습니다. 어, 어, 어쨌거나 이 칼빈은 음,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쓰-, 써놨어요. 신앙의 마음과 행위를 꾸준히 지키려는 그런 행위와 노력을 하다가 보면은, 어, 성령이 주시는 그런 불같은 마음이 올라와서, 어, 믿음이 생긴다. 뭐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아마도 그 믿음이 사람을 변화시켜서 사랑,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게 하는 것이겠죠. 어, 어떤 것도 막을 수도 없고 방해할 수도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서 샘솟는 거겠죠. 음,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을 변호하셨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죠? 각 사람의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어, 내, 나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돌을 내려놓고 어, 돌아갔고, 바울도 히브리서 십 장, 십삼 장 십팔 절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한다고 말한 것 같, 말했어요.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한다. 마음속에 선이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 뭐 그런 거. 어, 지금까지 제가 공부했을 때 한국적 기독교를 가장 먼저 시작하신 분이 아마 다석 유영모 선생님 같은데, 음, 고인이 되신, 어, 이분이 어, 모든 사람이 하늘님으로부터 왔으니 하느님, 하늘님을 닮은 게 있다라고 어, 했어요. 모든 사람이 하늘을 닮았다라고요. 다시 말해서 사람이 자고로 선하다고 하는 마음과 행위를 발휘할 수 있는, 맹자의 표현으로는 호연지기가 되겠죠. 호연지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본 바탕이 있다라고 보았거든요. 예수님도 성령이 있으면 할 수 없는 것이 없다고 하셨으면서 또 아마도 그런 마음 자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아쉬운 건 이제 어, 맹자의 그런 계보가 이어지면서 나중에 그 성품할 때 그 성자가 거기에 사람들이 꽂혀가지고 뭐 이기론도 나오고 막 하면서 굉장히 심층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거기에 반해서 나중에 어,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이, 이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것도 말을 했지만, 교회도 좀 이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서 해라 라고 했는데, 야, 이, 이게 좀 이론적으로 계속 이, 이것은 무엇이냐 저것은 무엇이냐 나누어 가면서 분석하면서 또 정의해 가면서 하다 보니까 좀 원래 이런 마음을 찾는 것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어, 계신 곳이 어, 우리 다 사역지겠고요. 또 그곳에서 우리의 마음을 따라 성령을 따라 또 양심에 따라 아, 살고 계시죠. 음, 쉽진 않겠죠. 어, 주일에 교회 한번 갔다 오면 굉장히 쉽지만 매일매일 그런 마음으로 산다는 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도 그게 신앙생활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 성령이 필요하겠고요. 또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우리 정서식으로 얘기하자면 그런 호연지기가, 그런 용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영화에도 나왔던 대사인데 음, 어, 말씀이에요. 에스겔서 이 장 육 절인데 가톨릭 성서판으로 읽었어요. 어, 제가 어, 읽어드릴게요. 호연지기를 발휘하려는 어, 우리 모두에게 이런 예, 담대함이 있기를 어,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니 너 사람의 아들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하는 말도 두려워하지 마라. 비록 가시가 너를 둘러싸고 네가 전갈대 가운데서 산다 하더라도 그들이 하는 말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얼굴을 보고 떨지도 말라. 호연지기 용기가 또 성령, 그 성령이 또 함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